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전 국가대표 유연성입니다. 이번에 스트로크 첫 번째 훈련법으로 셔틀 두 개를 가지고 스트로크를 하는 방법을 배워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클리어, 두 번째로는 헤어핀 순서로 진행되게 될 것이고, 이 훈련을 해야 되는 이유로서는 초등학생 선수와 같은 경우 집중력 그리고 로테이션에 대해서 많이 서툴다 보니 기본기로서 꼭 필요한 훈련이 되겠습니다. 많은 선수들이 처음에 많이 엉키고 집중력이 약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훈련을 통해서 향상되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그 선수들이 봐왔듯이 아직 초등학교 선수들은 로테이션에 대해서 아직 정확하게 인지하고 있기, 있지 않기 때문에 지도, 지도자분들이 많이 유의해서 지도를 해주셔야 돼요. 한 곳을 정해서 계속 똑같은 루트로 돌 수 있게끔 지도를 잘 해주셔야 되고요. 저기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정확하게 자기들이 무조건 빨리만 치는 게 아니고 높게도 쳤다가 파트너가 너무 빠르다 싶으면은 조절도 해주고 그렇게 자꾸 조절을 해주면서 해야 돼요. 한번 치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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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서 이, 이 포인트의 중점은 우리 초등학교 선수들은 좀 집중력이 약하거나 좀 그러다 보니까 이제 랠리를 많이 죽이게 되고 이렇게 되는데, 개수를 쥐어줘서 뭐 이십 개를 죽이지 않고 하자라는 미션을 줘서 좀 더 집중력을 가지고 훈련에 임할 수 있도록 지도를 해준다면 좀 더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열 개만 해볼까? 안 죽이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것은 내가 볼만 내가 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 파트너와 속도를 맞춰서 내 파트너가 너무 빠르다 그럼 나도 더 빨리 쳐줘야 되고, 내 파트너가 너무 느리다 그럼 내가 약간 맞춰서 쳐주고, 상대편은 반대로 높게 올려주고 이쪽이 너무 느리다 그러면은 내가 좀 더 그 속도에 맞춰서 조금 빠르게 그 조절을 해야 돼. 알았지? 그렇게 해서 한번 다시 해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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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고 있어. 너무 빨라. 높게 올려. 너 높게. 높게. 그렇지. 좀 빠르게 이제는. 그렇지. 이 랠리에서 보셨다시피 지도자분께서는 이제 그 아이들의 이제 협동심을 위해서 어느, 어떨 때는 빨리 치고 어떨 때는 느리고 치고 이걸 자꾸 지도를 해줌으로써 자연스럽게 로테이션도 배우면서 복식의 가장 중요한 기초가 되는 협동심 훈련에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자, 빨리 돌고 다음 볼 보고. 그렇지. 둘, 다음 볼 보고 저기 저기. 하나, 다음 볼 보고 둘, 다음 볼 보고 하나, 다음 볼 보고. 그렇지. 이 훈련의 포인트는 아직 초등학교 선수들은 집중력이 약하기 때문에 서로 랠리가 잘 가지 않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랠리가 갈 수 있게끔 지도하시는 분들이 박자를 맞춰주실 필요가 있어요. 하나, 둘, 하나, 둘 해서 선수들이 자연스럽게 로테이션이 될 수 있게끔, 반복 훈련이 될 수 있게끔 구령을 맞춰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선수들이 집중력이 약하기 때문에 선수에게 개수로 이십 개, 삼십 개 이런 식으로 미션을 주게 하여 좀 더 집중력을 끌어올려 훈련을 한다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